뜨거운 여자농구 대잔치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공이오 비엔케이 금융 박신자컵 대회 삼 일차 두 번째 경기 일정 여러분께 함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DVTK 훈테름, 어, 가드 카냐시 베로니커, 가드 어호니너, 가드 렐리크레커, 그리고 포워드 그리가라우스키테 모니카, 센터 파울라 긴조 아란테스 다섯 명의 이름이 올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신한은행입니다. 어, 베스트 파이브 가드 신이슬, 포워드 최이샘, 가드 김지영, 포워드 김진영, 어, 센터 미마루이 선수 올라왔는데 어, 오늘 경기에는 어, 일단 홍유수 선수가 또 한번 오름, 이름을 올렸어요. 매우 맛이죠.
자, 몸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양팀의 일 쿼터 출발하겠습니다. 그리가라우스티케와 홍유순의 tip-off였습니다. 신한은행 신이슬, 홍유순 스크린. 자, pick and roll 직접 풀업 올라가요.
그렇죠.
정확합니다. 다시 공 잡았습니다. 김지영. 우중간 홍유순 슬그머니 내줍니다. 신이슬 파고 들어와요.
좋아요.
레이업 들어갑니다.
아우!
일단은 혼 형태에서 공격 이끌어가보고 있고요. 최이샘이 직접 던집니다. 먼 거리 석점 꽂힙니다.
그렇죠. 아, 신한은행 일단 시작을 아주 산뜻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최이샘. 어, 예. 최이샘 다시 한번 속입니다. 돌파. 바깥을 봅니다. 공간 만들고 홍유순 돌파. 킥 아웃. 김진영 거쳐 다시 신이슬. Shot clock 오 초.
던져야죠.
외곽 좌중간 석점 또 한 번 들어가요.
아, 좋아요.
연속 포인트 최이샘의 쓰리런입니다. 쓰리 포인트.
괜찮아요.
네.
자, 지금도 달려주면서 속공 찬스를 잘 노렸고요.
이런 시도를 계속 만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네.
어호니너 우중간 가냐시. 자, 인사이드 돌파 들어가지 않았어요. 리바운드 올라갑니다.
그렇죠.
백팔십일 센티미터예요. 이 선수가요. 렐리 크래커. 자, 득점. 돌파 페인트 존 외곽으로 봤습니다. 킥 아웃 미츠키 건져. 자, 다시 한번 왼쪽 이동해서 받아줍니다.
좋아요.
최이샘 들어가요. 외곽에서 박자 맞춰갑니다. 김진영. 김진영 high post 인사이드 high-low 전개 fadeaway 홍유순 또 한 번의 공격 시도 열렸습니다. 미츠키 들어갑니다.
아우!
석점. 인사이드. 자, 또 한 번 열었어요.
네.
자, 빙글 돌아서 들어갑니다. 히라노 미츠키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홍유순이 매치업하고 있습니다. 자, 줄곧 여의치가 않아요. 훈테름 십 초. 삼 분 안쪽 일 쿼터 돌파 직접 올라갑니다.
와. 자, 미츠기 선수 본인은 턴오버하고 상대에게 저렇게 쉽게 내주는 수비는 안 좋은 겁니다.
어. 예, 벨라스무다의 득점. 먼 거리 석점 정확합니다.
와!
최이샘.
훈테른이 오히려 더 정신없어 보이죠?
그렇습니다. 초반 공격력은 좋은 신한은행인데요. 수비도 좋습니다. 베이스라인 돌파 뜹니다.
아, 좋아요.
김지영. 자, 이십 대 구예요. 인사이드 나와서 받아줍니다. Catch and shot 여유롭게 들어갑니다. 토먼 페트로. 자, 이런 세컨 찬스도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홍유순 지금 리바운드 잘 잡아주고 있어요.
예, 선수 넘어져 있는 상황에서 베이스라인 돌파 외곽 오픈 찬스. 공격 리바운드 최이샘!
좋아요.
최이샘!
와.
이십 번 긴조 선수가 벤치 골밑 들어갑니다.
네.
자, 헝가리도 지금 팔 초를 한번 걸렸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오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볼 맨 압박 잘하고 있고요.
예, 다시 골밑 들어가요.
어, 네.
카냐시.
파울 없이 해야 돼요.
예. 바울라 긴조 올라가네요.
네.
긴조 선수의 연속 포인트입니다.
헝가리 팀은 뭐 가드도 지금 체이센만 해요.
음. 예, 어호 니노 선수가 나왔고 그러네요. 자, 올라가요.
좋아요.
빠른 스피드 성공합니다.
아우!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정리. 슬그머니 주고받았습니다. 우측 렐리크.
자, 지금도 골밑
렐리크 성큼 성큼 막아줍니다.
좋아요.
다시 골밑.
네.
아, 일단은 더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예, 수비 잘했어요.
괜찮아요. 네.
일단은 DVTK가 또 한번 반격 이어, 이어갑니다. 어호니노 뜹니다.
아, 네.
들어가요. 속공.
지금도
김지영 선수들 눈에 불을 켜고 있습니다. 신이슬. 홍유순이 안쪽 들어가 있고 하이 포스트 정리가 됩니다.
아, 좋아요. 어우, 자, 돌파 후에 스탑 점퍼가 아주 정확했습니다.
예. 슬그머니 바깥쪽 봤습니다. 신이슬. 미마루이 직접 돌파 들어가나요? 왼손 레이업 들어가요.
아, 지금도 돌파하면서 수비의 타이밍을 뺏는 이 슛이 아주 일품이었습니다.
미마루의 첫 득점. 그러니까 미마루이 선수의 신장 조건 이런 부분들 좀 기대해봐야겠습니다.
그렇죠.
예, 부드럽게 득점. 다시 골밑. 자, two shot을 아 one shot을 일단 내줍니다.
자, 다만 이렇게 골밑 득점을 쳤을 때 제가 일 쿼터도 말씀드렸지만 and one만큼은 피해야 돼요.
음, 그렇습니다. 스크린 미마루이 고나연. 다시 바깥을 봅니다. 미마루이 거쳐서 김지영 스텝 죽여줍니다. 오 초 맞이합니다. 바운드 패스 열렸어요.
아,
미마루이 다시 한번 득점. 돌파. 킥 아웃 돌아봤습니다. 오픈 찬스 미마루이 석점 들어가지 못했고 튀어오르는 공 볼다툼 잡았어요.
아, 좋아요.
홍유순, 홍유순입니다.
아,
시간 소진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김진영 점프. 골 밑에 더블팀.
아, 팀을 위해서 미리 끌을 줄 알아야 됩니다.
어, 그럼요. 예, 자, 석점 플레이 성공했습니다.
자, A setup 여기서 흘렸어요.
아우.
잡아냅니다. Shot clock 칠 초 홍유순. 자, 일단 이공 수비 리바운드 따내면서 벨라스무다.
걸렸어요.
예, 다시 공격 찬스. 홍유순 잡았어요.
아, 좋아요.
센스 비큐가 느껴집니다. 양팀 이십삼 번의 매치업. 최이샘 나와 있습니다. top에서 최이샘 림을 폭격합니다.
좋아요.
돌파 이후에 멈춰놓습니다. 홍유순 top에서 우중간 최이샘 거쳐서 김진영까지. 김진영 paint zone. 아, 그리고 바운드 패스 fadeaway step back 홍유순.
어, 좋아요.
외곽 열렸어요. 최이샘 또 한 번 들어가요.
와우!
울트라 쓰리포인트의 주인공 최이샘입니다. 외곽 공 돌립니다. 다시 한번 인사이드 high-low 공 잡아내는 신이샘.
좋아요. 자, 김지영 수비 좋아요.
최이샘. 네, 차분하게 이어갑니다. 김진영 볼 fake 열렸어요.
한 번 더.
오픈 찬스. 지금 원하는 건 석점입니다.
와우!
최이샘 공간 내주지 않고 밀착 마크. 외곽 아 커딘 비슬.
네.
네.
아.
아, 지금 들어갔어요.
네, 지금도 and one이죠.
투, 예. Catch and shot mid-range 들어가네요.
이거 보세요.
십 초. 오 분 남았습니다. 성큼 성큼 유로 스텝 올라가네요.
네. 자, 너무 쉽게 지금 득점을 허용하고 있어요, 신한은행.
예. 히라노 미츠키가 잡았습니다. 우중간 좌우 흔들면서 신이슬 top에서 돌파. 신이슬 drive-in 올려줍니다.
어, 좋아요.
신이슬의 마무리. 자, 디브이티케이도 지금 쉽지 않아요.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십 초. 직접 block shot 김진영.
어, 좋아요, 김진영.
신이슬 빠르게 돌파. 트랜지션 김진영에게. 우측 코너 최이샘. 다시 신이슬 스크린 받고 쓰리포인트 꽂힙니다.
아.
클린. 지금 전면적인 압박수를 펼치고 있습니다. 빠르게 템포 죽여주고 있습니다. 렐리크 들어가지 못하고 있고 미마루이가 마크. 그리고 안쪽에서 몸싸움 들어가네요.
와.
비집고 들어갑니다. 어, 홍유순 지금 얼굴 한번 다듬었는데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 잡고 쏩니다.
좋아요.
아오, 활발한 플레이입니다. 오호티러 미클로슈 바운드 패스 찔렀어요. Paint zone double team. 두 번째 석점 플레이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들어갑니다. 일 분 안쪽에 삼 쿼터. 제이샘 밀착 마크 공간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외곽에서 찔렀어요. 또 한 번 골밑 들어갑니다.
어우. 괜찮아요. 저렇게 줄 건 주고.
자, 이제 십 분만 남아있습니다.
외곽 공 돌리고 있습니다. 인사이드 high post 공 잡고 있습니다. 토먼 페트로 외곽 다시 들어와서 long two 들어갑니다.
어우, 어우, 지금도 큰일 날 뻔했어요.
다시 공 따냈어요. 예, 정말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좋아요.
착착착 이어가는 패스, 왼손 레이업 and one 미마루이.
아! 자, 미스맨.
그러니까 최윤아 감독은 몸싸움과 꾸준히를 잘 해야 하는 팀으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정통 센터 파워풀한 사람을 원했는데 지금 미마루이를 선택을 했던 이번 시즌이었어요.
네.
점프 캐치 이후에 라페스 몸싸움 다시 가져가요.
자, 지금도 손질 좋았고요.
최이샘 잡아냅니다. 자, 김지영. 오, 신한은행 오늘 투지가 보입니다.
그렇죠.
A setup 이후에 다시 한번 외곽 미마루이 안쪽 들어가 있습니다. 잡아주고요. 페인트 쳐 미마루이 A 패스는 최이샘입니다.
아! 자, 여기서 득점을 차단해야만 분위기를 뺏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외곽 공 돌립니다. 직접 석점 들어가네요.
아.
오늘 첫 번째 쓰리 포인트를 기록하는 카냐시입니다. 어우, 좀 충돌이 있었어요. 루즈 볼. 카냐시 투입 외곽에서 오픈 찬스 맞고 쏩니다.
어우.
림 통과 정확합니다. 렐리크레커 카냐시 외곽에서 인사이드 high post high-low 전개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야! 와, 지금 high-low 게임이 기가 막혔네요.
예. 미마루이 바깥쪽 봤는데요. 아하, 스틸 가져왔습니다.
어우.
DVTK가 렐리크 잡았습니다. DVTK는 지금 이 상황이 중요한 상황이고요. 렐리크 인사이드 투입 골밑 들어갑니다. 득점 그리가리 그리가라 우스키테. 전면적인 압박 수비 더블팀 압박 달려나와서 카냐시가 잡아줍니다. 미츠키 수비 바운드 패스 커진 플레이 그리가라 우스키테가 다시 한번 득점.
어.
여기서 중요합니다. 양 팀의 집약체가 보이는 순간 넘어갔어요.
어우. 와, 지금 여기서 파울이 나오지 않은 것도 다행이고 신한은행이 다시 기회를 가져옵니다.
다행이죠. 그렇죠. 자, 여기서 볼이 뜨는 과정이었는데 그만큼 거리감을 조절하지 못했습니다. 자, 떨어지고 있어요. Shot clock 이제 오 초 맞이합니다. 신이슬 왼쪽 돌파하는 과정 반칙 렐리크레커.
자, 신이슬의 자유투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개 가운데 두 개 들어갑니다. 정확합니다. 신이슬 이 구 들어갑니다. 자, 여섯 점 차. 자, 이제 시간 없어요. 오 초. 석점 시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또 한 번 공격 리바운드 가져갑니다. 이렇게 양팀 경기 이공이오 비엔케이 금융 박신자컵 드디어 대한민국 팀이 해외파를 상대로 일 승을 거둬갑니다. 신한은행의 최이샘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지금 경기 바로 끝났는데 본인의 경기력이 상당히 좋았거든요. 오늘 일단은 DVTK 훈테름을 상대하면서 좀 어떤 느낌 받으셨을까요? 강팀 만나면서.
어, 일단 다 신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이 패스 길도 너무 안 보였고, 그리고 리바운드 부분에서도 어, 많이 이제 뺏길 거라 생각을 해서 이제 몸싸움이나 이제 수비에서 오히려 좀 집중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음. 어. 예.
자, 오늘 상대가 굉장히 장신 팀이었잖아요.
네.
근데 딱 처음 경기할 때부터 아, 나 오늘 좀 외곽을 좀 쏴야겠다 마음 먹은 게 보였거든요.
네.
제가 본 게 맞나요?
네. <laughs> 어, 사실 어, 저를 맡는 어, 수비자들이 보통 사, 오 번이다 보니까 거의 밑에를 help 수비를 많이 하려고 해요.
어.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pick and pop을 해서 찬스 나면 좀 자신 있게 던지자 했던 부분이 오늘 조금 첫 골이 메이드 되면서 좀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본인이 오늘 석점하는 순간 이게 슛감이 좀 좋았습니까? 잘 들어가는 것 같았습니까?
네. <laughs> 던지면서 좀 들어갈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딱 있었어요.
어. 예. 평소에 좀 석점 연습하실 때 좀 주안점이 있다면?
어, 사실 요 며칠 박신자컵 준비하면서 연습 경기 때는 조금 슛 밸런스가 많이 좋진 않았었어요.
음.
근데 그런 부분에서 제가 오히려 전, 전에 같았으면 좀 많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더 던졌었는데, 근데 오히려 그런 것보다 어, 조금 한, 한 개를 던지더라도 좀 집중해서 <laughs> 던지자 하면서 여기 와서도 그렇고, 이렇게 조금 집중한 부분이 오늘 좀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아.
자, 그리고 어제 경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음.
네.
전혀 다른 팀이 됐는데 뭐 감독님이 막 때리고 그런 건 아니죠?
네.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저희가 항상 감독님이 먼저 매를 맞고 그 다음에 정신 차려서 할 거냐 이렇게 얘기를 하셨었어요.
음. 어, 예.
연습 경기 때도. 근데 저희가 어제도 첫 경기다 보니까 다들 좀 긴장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고요.
음.
그리고 기본기에서 조금 중요시를 안 해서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일 쿼터부터 점수차가 좀 많이 벌어져서 어려운 경기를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경기 앞서서 그 최윤아 감독께서 가장 중점적으로 주문하시는 게 어떤 걸까요?
어, 일단 세 가지를 말씀하셨는데요.
예.
수비랑 이제 리바운드 그리고 이제 트랜지션 공격에서 많이 얘기를 하셨고요.
음.
어, 사실 <laughs> 어, 리바운드에서 어, 여덟 개 이상 주면은 이제 <laughs> 박신자컵 끝나고 휴식이 없다고 아, 조금 <laughs> 그러시다 보니까 <laughs>
<laughs> 어, 엄포를 놓으셨네요.
사실 뭐
네네.
네.
선수들한테 가장 무서운 게 외곽이 잘리, 외곽이 잘리거나 휴가가 없는 거거든요.
네. 그럼요.
네네.
자, 근데 오늘 신한은행이 뭐 공격도 공격, 뭐 최이샘 선수가 슛도 잘 터지고 했지만 오늘 수비에 대한 이 부지런함이 사실은 뭐 비시즌에 굉장히 훈련, 훈련을 힘들게 했다고 들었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어제 경기랑 오늘 전혀 다른 경기, 또 무엇보다 이 수비에서 선수들의 집중력이 굉장히 좋았단 말이에요.
네.
어떤 부분이 달라졌나요?
어, 일단 저희가 그 <laughs> 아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휴식이 없다는 얘기에 <laughs> 네, 제일 조금 어, 컸던 것 같고요.
예. 아, 아, 그게 가장, 예.
무엇보다 그냥 저희가 몸싸움에서 늘 밀리다 보면은 좀 리바운드에서 많이 뺏기면 저희가 공격 보다는 수비를 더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러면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힘들다 보니까 저희 선수들끼리 다 오늘은 진짜 그냥 수비랑 리바운드만 포커스를 잡자 이렇게 좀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음. 예. 남아있는 경기가 케이비스타즈와의 경기가 또 이제 어, 화요일 내일 남아있거든요. 앞으로 좀 경기 어떻게 준비하실 계획이실까요?
어, 오히려 이렇게 해외팀이랑 하면 이 선수 한 명 한 명의 뭐 장단점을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좀 쉬운 경기를 할 수 있는데, 어, 뭐 지금 하나랑 이제 국민 경기 남았잖아요.
음,
근데 항상 시즌 때 붙는 팀이다 보니까 그 선수들만의 장점을 다 알고 수-, 매치에서 수비를 하기 때문에 오히려 저, 좀 더 어려운 경기를 할 거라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오늘 경기로 조금, 어, 앞으로 남은 경기도 조금 몸싸움이나 수비나 이런 기본기에서 조금, 어, 좀 열심히 하다 보면은 또 이렇게 좋은 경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